토이토이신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많이 많이 기다려주신 예빈님, 예, 예뷴님 구성소개 영상이고요. 예빈님의 친구분한테 선물 주신다고 하신 거고 랜덤박스 오만 원어치를 구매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선물 도무송 넣어달라고 하셨고 디테 빠른 입금, 이쁜 거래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도장판이랑 쿠폰도 들어가게 되고요. 그럼 하나씩 한번 구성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수수 생일 파티 wrapping지 한 세트, 그리고 이거 베이커리 수수 wrapping지 한 세트, 이렇게 총 wrapping지는 백 장이 들어가게 되고요. 떡메모지 한 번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거는 모찌 감자, 이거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이거 모찌 냉장고 떡메모지 한 권, 이거 모찌책 떡메모지 한 권, 이거 모찌 집순이 떡메모지 한 권, 이거 블루베리 베어 떡메모지 한 권, 이거 여운양 떡메모지 한 권, 이거 까미 스트로베리 떡메모지 한 권, 여랑 키치키치 한 거 떡메모지 한 권, 이거 빼빼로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이거 오리지널이랑 딸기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 떡메모지로 연어, 연어덮밥, 포도 떡메모지까지 이렇게 총 떡메모지는 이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구성소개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뒤태 한 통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생긴 편의점 여운양 뒤태고요. 이거는 현재 이십 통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laughs> 판매가 다 되면 재발주를 할지 정말 고민이에요. 뒤태 발주비가 조금 세가지고 일단은 고민을 해본 후, 아, 고민을 해본 후? <laughs> 고민을 해본 후, 어, 결정하게 될 것 같고요. 음, 일단은, 음, 아직까지는 할 계획은 없긴 해요. 하지만 뭐, 어, 어, 뭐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뭐. <laughs> 그 다음 요거 편의점 여운양 인스 요거랑 요거랑 세트거든요. 그 다음 요거는 투명 당근까미, 요거는 유광아트지 재질인 당근까미고요. 그 다음 이런 게임기 까미, 요거 승희님 출처고 제 출처 몇 배로 도무송들이 한 세트씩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포테이토 B 한 세트, 요거 물풍선 B 한 세트, 키치비 원, 그리고 여러 매미들 이렇게 한복 시리즈들 들어가게 되고요. 달드님 도안에 베어 도안들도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요거 승희님 출처 가지까미, 승희님 출처 땅콩까미, 요것도 제가 제발 그 뭐지? 오백 장씩 대량도 받아가지고 하나 둘 세 개는 개별 구매도 가능하세요. 블루베리 까미, 요거 요리사 까미, 헤어밴드 까미, 판사 까미, 쥐 수순, 군인 수수, 수박 에이드 수수, 요거 졸업 수수, 요거 베어 도무송, 요것도 이번에 제가 신상으로 낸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 아이고 원하셨던 <laughs> 잠시만요. 원하셨던, 원하셨던 선물 수수 도무송을 제가 총 백 장을 준비해봤고요. 요거 한 세트당 천오백 원이어서 요거 이렇게 이 정도만 해도 만 오천 원이거든요. 요거 이렇게 구성에 엄마야 넣어드릴게요. 그 다음 계속 구성 소개 한번 해보자면 이렇게 더 이렇게 둘게요. 아이고. <laughs> 그 다음 오트밀 매미 도무송 한 세트, 요거 라푼젤, 그리고 벨매미, 요거 롤러스케이트 B, 키치비투, 그리고 요거 호박까미, 요거는 파본이어서 이십 장에 천 원입니다. 이렇게 초코잼 까미, 요거는 수완이 출처고, 핫도그, 샌드위치, 신데렐라 수수, 좀비 수수, 호박 수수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만큼 덤이었습니다. <laughs> 이렇게가 십만 원 구성은 끝났고, 그 다음 이만큼이 십만 원 추가해서 요거만 해도 이만 오천 원 정도 됐던 것 같고요. 이렇게 영수증까지 증정해드리고, 여기에 이번에 제가 이벤트 준비 중인 호박 요거를 드리려고 해요. 요거는 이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께 모든 분들께 드리는 이벤트고요. 어떻게 놔주지? 이거를 이렇게 놔줄까요? 그러면 아, 여기가 안 보이는데? 이렇게 놔줘야겠다. 이렇게 놔줄게요. 그 다음으로는 먹거리 봉투, 원래 들어가는 먹거리 봉투고, 그 다음 미니 떡메 세트까지 이렇게 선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사실 선물을 조금 더 많이 넣어드렸거든요. 이렇게까지 구성 소개는 끝났고요. 예빈님 정말 많이 기다려주시고 이쁜 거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